공부에는 왕도가 없다. 공부에는 순서가 없다. 나는 반드시 합격한다. 매일 저녁 귀간조한다. 항생제 과민 반응 스킨 테스트는요, 피내 주사로 하죠? ID. 약어죠? 내 아이디는 항생제 과민 반응 스킨 테스트가 뭐예요? 우리 병원 가면요, 여기 팔뚝에다가 약 조금 넣고 기다렸다가 부풀어 오르면은 이 항생제 맞으면 안 되겠다. 알러지가 있네요. 이러지 않습니까? 등척성 운동 관절을 안 쓰는 거죠. 배척하는 거죠. 등장성 운동 힘 쓰는 거예요. 힘장, 등척, 길이척. 길이가 똑같아. 길이가 등에 같아. 부동어 아닙니까? 그러면은 힘만 쓰는 거는 등장성이다. 관절을 써라. 관절의 가동 범위를 보장한다. 힘만 깔짝깔짝 주는 거. 석고분대 환자. 기부스했어. 나 골다공증이야. 류마티스 관절염이야 하면은 등척성 운동한다는 거죠. 수축기 혈압이 낮게 측정됐을 때 팔 높이가 심장보다 높거나 커프의 공기를 빨리, 뭔 소리예요? 혈압이 정상적으로 측정되려면은요, 팔과 심장의 높이가 같아야 됩니다. 팔이 높으면은요, 혈압이 내려가요. 팔이 낮으면요, 혈압이 올라가요. 반비례예요. 여러분, 정상혈압 120에 80이죠? 고혈압은 140에 90으로 합니다. 저혈압은 90에 60 정도로 기준으로 알고 계셔야 돼요. 항상 이렇게 심장 위치랑 팔 높이가 같아야 혈압이 정상으로 나와요. 팔이 높으면 혈압이 낮고 팔이 낮으면 혈압이 높고 반비례로 나옵니다. 아시겠죠? 이거 국가고시 많이 나와요. 뭐 혈압을 이렇게 측정하려고 할 때 이 팔꿈치 접히는 부분에서 2에서 5cm 위에다 해라. 뭐 실질적으로 5cm까지는 안 올라가더라고요. 커프 폭 너비 가로예요, 세로예요? 이 세로 길이입니다. 이게 12에서 14cm 정도가 좋다는 거예요. 애기들은요, 8에서 10cm. 왜? 팔이 짧으니까. 상완의 길이가 짧으니까. 이렇게 한다는 거. 그리고 이거 뭐 이것까지는 국가고시용은 아닌데 bladder라고 해서 이 혈압계 여기 이렇게 안에 이는 여기 이렇게 풍선 같은 거 들어있지 않습니까? 뽁뽁이 같은 게 이 속에 들어있어요. 이게 부풀면서 혈압 재는 건데 이게 커프 크기가 너무 좁으면 혈압이 높게 나오고 커프 크기가 너무 넓으면 혈압이 낮게 나와요. 그래서 똑같은 혈압계로 잰다고 하면은 이렇게 팔뚝이 굵은 사람은 혈압이 높게 나오고요. 이렇게 팔뚝이 또 얇은 사람은 혈압이 낮게 나옵니다. 그래서 자기한테 맞는 팔뚝 두께에 맞는 혈압계를 고르셔야 돼요. 이것까지는 국시에서 안 나오니까 패스. 혈압이 높은 경우 기억할게요. 커프의 크기가 너무 좁아. 이런 경우죠. 그런 경우 또 팔 높이가 심장보다 낮으면 높게 나온다고 했어요. 혈압 계속 재면 안 돼요. 쉬었다 재야 돼요. 반복 측정했을 때 높게 나온다. 커프를 느슨히 감았을 때 왠지 저혈압일 것 같은데 고혈압이래요. 왜? 커프에 공기가 너무 많이 들어가면 고혈압이 된다. 공기가 많이 들어가서 고혈압이 된다고 기억하시라고요. 식사 직후, 흡연 직후에도 혈압이 높다.
입원 환자 빈 침상 준비하는 순서. 밑고반 윗담침. 이것도 제가 만든 거예요, 여러분. 밑고반 윗담침, 밑혼이불 고무포 반혼이불 윗혼이불 담요 침상포. 이거 어떻게 외웁니까? 밑고반 윗담침. 미고반에 갔어. 미술 그리는 고등학교에 갔어. 윗담침, 위가 다쳤다, 위다침. 이렇게까지 제가 암기시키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cradle은 어디다 놔요? 밑고반 크 윗담침이에요. 반옷이불과 윗옷이불 사이에 cradle 침상, 화상침상. 이거 아시죠? 사람 밑에 있고 이렇게 cradle 놓는 거. 밑고반 크 윗담침입니다. 금식 필요한 검사, 위기바 정상간 공기 대. 이것도 귀간조가 원조입니다. 마구잡이로 따라하시면 안 돼요. 위내시경, 위관조영술, 기, 기관지경, 바, 바륨관장, 정, 정맥시준루 촬영술, 상, 상부 위장관 촬영술, 간, 간기능 검사. 아까 간기능 검사 뭐라고 했어요? ALT라고 했잖아요. 공, 공복시 혈당 검사, 기, 기초신진 대사율 측정, 대, 대장내시경. 우리가 상식적으로 위내시경, 대장내시경은 금식하고 하는 거 알고 있습니다. 아시죠? 그리고 나서 위관 조영술, 뭐 위를 뭔가 봐. 그러면 굶어야겠지. 뭐 이 정도. 공복시 혈당 검사는 공복을 검사하는 거니까 굶어야겠지. 아시겠죠? 정맥 신우 촬영술, 이것도 굶습니다. 위기바 정상간 공기 대, 위기내시경, 위관조영술, 기, 기관지경 검사, 바, 바륨관장, 정, 정맥 신우 촬영술, 상, 상부 위장관 촬영술, 간, 간기능 검사, 공, 공복시 혈당 검사, 기, 기초신진 대사율 측정, 대, 대장 내시경은 다 금식을 한다. 거의 다 금식 8시간 이상인데 기관지경 검사 4시간 이상 한다. 헷갈리면 안 돼요. 국시에 나왔잖아요. 분만 후 수유 계획이 없는 산모, 유방울혈이 생겼다. 어떻게 해주냐? 젖을 안 먹인다고 했습니다. 계획이 없어요. 그러면 그냥 붕대로 칭칭 감고요. 얼음 주머니로 스탑 시켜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젖을 먹여야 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요거 중요합니다. 거의 다 끝나가요. 좀만 참자고요. 저도 힘들어요. 수유부 애기한테 젖을 먹여야 됩니다. 유방울혈 시 어떻게 해야 돼요? 유두균열 시, 유방염 시 다 젖을 먹이는데 뭐를 젖을 먹이면 안 돼요? 유두가 균열됐어요. 여러분 유두가 뭐예요? 젖꼭지 아닙니까? 젖꼭지가 균열이 됐을 때는 이게 아프면은 항생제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24시간에서 48시간 하루 이틀만 젖을 안 먹이는 건 젖꼭지 균열입니다. 그래서 유두 균열이에요. 이때만 젖을 안 먹이고 나머지는 무조건 다 먹인다. 이게 답이에요. 아시겠죠? 수유부는요, 유방 우열이 있어. 아, 이렇게 우열 막 뭉치는 거 아닙니까? 전 몸살 아니에요? 이때 자주 수유를 하래요. 아파도 더 하래요. 수술 환자들 조기 이상시키는 거랑 똑같아요. 일단 찬물 먼저 찜질해요. 더운 물 먼저 찜질해요. Cool and hot이에요. CH. 찬물 찜질한 다음에 애기한테 먹으려면 약간 젖이 돌아야 되니까 더운 물로 찜질한다 이것입니다. 수유 전에 깨끗한 수건으로 유두 닦고, 그렇지만 이 유두를 비누로 닦지는 않는다고 하죠. 그리고 감염된 유방을 비워주는 게 좋다. 자주 먹여라. 비수유부는요, 무조건 붕대로 칭칭 감으래요. 젖이 안 나오게. 탄력 붕대.
탄력붕대로 유방 묶어줘라. 얼음찜질 또는 뭐 냉찜질 해준다 이거예요. 유두균열, 젖꼭지에 균열 있는 것만 스탑시키죠. 항생제 먹습니다. 상처 나을 때까지 젖 짜내고 아기를 먹이는 게 아니에요. 하루 이틀 수유를 그만다 그만다. 뭐 유두균열일 때, 젖꼭지 균열일 때 이거 중요하죠. 그리고 연고 바릅니다. 상처 치유해야 되니까. 유방염도 염증도 계속 수유하래요. 그러니까 젖을 안 먹이는 건 젖꼭지 균열, 유두 균열밖에 없다는 거 여러분. 틀리시면 안 돼요. 심첨맥박 진짜 국가고시 자주 나와요. 측정하는 동안 맥박수, 맥박의 정도와 규칙성을 평가하래요. 한 명이 재는 거는 심첨맥박이고요. 두 명이 하나는 심첨, 하나는 요골에 재는 게 심첨 요골 맥박입니다. 아시겠죠? 심첨맥박은요, 맥박 결손 시에도 잽니다. 심첨 요골 맥박은요, 2인 1조로 재라. 약어, 국가고시용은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가 배우는데 모르면 답답하니까 중요한 것만 짚어드릴게요. BID, TID, QID가 있습니다. 그냥 QD는요, 하루에 한 번이에요. BID, 여러분 bicycle, 바이크, 자전거 아닙니까? 이 자전거 바퀴 뭐 몇 개예요? 두 개죠. 그래서 하루 두 번이에요. TID, triple, triple은 뭐예요? 트라이앵글 아닙니까? 하루 세 번이에요. QID, quarter가 뭐예요? 4등분 아닙니까? 하루에 네 번이에요. QOD, 격일이래요. PO와 NPO, PO 입으로 먹여라. NPO, no PO, not PO. 경구로 먹지 말아라. 금식이 NPO입니다. 우리 병원에서 일하는데 charting에 NPO. 금식 환자인데 아, 제가 오늘 빵 좀 사왔는데 드실래요? 주면 됩니까? 큰일 나요. 큰일 나. 피내 주사 ID, 내 ID는 그랬죠? 피내 주사 여기 이렇게 팔에다가 조금 넣어놓고 부풀으면 항생제에 알러지 있나 없나 아는 거죠? IM 엉덩이 주사예요. 머슬이 근육 아니겠어요? IV 정맥 주사예요. vein이 정맥 아니겠어요? 식전 AC, 식후 PC, 식후 PC방 가자. 식후 PC 이 정도입니다. PRN 필요시마다. 그리고 OD 우측 눈, OS 좌측 눈, 뭐 OU 양쪽 눈 이 정도예요. 여러분 그냥 NPO 정도는 알아야 된다. 이 금식 환자한테 먹일 거 먹이면 큰일 난다는 거. 우리나라 진료비 지불제 중에 뭐가? 환자 진료 시 진찰료, 검사비, 처치비, 약품비, 재료비 다 그냥 가격 매겨서 진료비를 차후에 사후에 청구하는 게 뭐죠? 행위별로 매기는 거니까. 행위별 수가제. 우리나라는 행위별 수가제랑 포괄수가제를 하는 나라예요. 포괄수가제 7개의 질병군 있었죠? 뭐 백내장, 제왕절개, 자궁적출, 뭐 맹장, 치질 이런 거 있었잖아요. 임신부에게 가장 많이 빈발하는 질염은요, 모닐리아 질염, 칸디다증이다.
맨 마지막 장입니다. 국민의료비가 왜 증가할까요? 의료기술이 발전하니까요. 만성질환이 급증하니까요. 노인인구가 많아지니까요. 전 국민건강보험이죠. 강제적으로 지역, 직장, 우리나라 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강제적으로 건강보험료 뛰어갑니다. 교통수단이 발달했어. 그냥 내가 지방에서도 서울대학병원 오잖아요. 의료교육비가 상승했다. 이런 원인들로 인해서 국민의료비가 증가한다. 이거 국가고시용 아니에요. 모의고사에서 그냥 나온 거라서 짚어드리는 거예요. 항생제 과민반응 스킨 테스트는요. 피내주사로 하죠. ID. 약어죠? 내 아이디는 항생제 과민반응 스킨 테스트가 뭐예요? 우리 병원 가면요, 여기 팔뚝에다가 약 조금 넣고 기다렸다가 부풀어 오르면은 이 항생제 맞으면 안 되겠다, 알러지가 있네요, 이러지 않습니까? 등척성 운동 관절을 안 쓰는 거죠. 배척하는 거죠. 등장성 운동 힘 쓰는 거예요. 힘장, 등척, 길이척. 길이가 똑같아. 길이가 등에 같아. 부동호 아닙니까? 그러면은 힘만 쓰는 거는 등장성이다. 관절을 써라. 관절의 가동 범위를 보장한다. 힘만 깔짝깔짝 주는 거. 석고분대 환자. 기부스했어. 나 골다공증이야. 류마티스 관절염이야 하면은 등척성 운동한다는 거죠. 수축기 혈압이 낮게 측정됐을 때 팔 높이가 심장보다 높거나 커프의 공기를 빨리, 뭔 소리예요? 혈압이 정상적으로 측정되려면은요, 팔과 심장의 높이가 같아야 됩니다. 팔이 높으면은요, 혈압이 내려가요. 팔이 낮으면요, 혈압이 올라가요. 반비례예요. 여러분, 정상혈압 120에 80이죠? 고혈압은 140에 90으로 합니다. 저혈압은 90에 60 정도로 기준으로 알고 계셔야 돼요. 항상 이렇게 심장 위치랑 팔 높이가 같아야 혈압이 정상으로 나와요. 팔이 높으면 혈압이 낮고 팔이 낮으면 혈압이 높고 반비례로 나옵니다. 아시겠죠? 이거 국가고시 많이 나와요. 뭐 혈압을 이렇게 측정하려고 할 때 이 팔꿈치 접히는 부분에서 2에서 5cm 위에다 해라. 뭐 실질적으로 5cm까지는 안 올라가더라고요. 커프 폭 너비 가로예요, 세로예요? 이 세로 길이입니다. 이게 12에서 14cm 정도가 좋다는 거예요. 애기들은요, 8에서 10cm. 왜? 팔이 짧으니까. 상완의 길이가 짧으니까. 이렇게 한다는 거. 그리고 이거 뭐 이것까지는 국가고시용은 아닌데 bladder라고 해서 이 혈압계 여기 이렇게 안에 이는 여기 이렇게 풍선 같은 거 들어있지 않습니까? 뽁뽁이 같은 게 이 속에 들어있어요. 이게 부풀면서 혈압 재는 건데 이게 커프 크기가 너무 좁으면 혈압이 높게 나오고 커프 크기가 너무 넓으면 혈압이 낮게 나와요. 그래서 똑같은 혈압계로 잰다고 하면은 이렇게 팔뚝이 굵은 사람은 혈압이 높게 나오고요. 이렇게 팔뚝이 또 얇은 사람은 혈압이 낮게 나옵니다. 그래서 자기한테 맞는 팔뚝 두께에 맞는 혈압계를 고르셔야 돼요. 이것까지는 국시에서 안 나오니까 패스. 혈압이 높은 경우 기억할게요. 커프의 크기가 너무 좁아. 이런 경우죠. 그런 경우 또 팔 높이가 심장보다 낮으면 높게 나온다고 했어요. 혈압 계속 재면 안 돼요. 쉬었다 재야 돼요. 반복 측정했을 때 높게 나온다. 커프를 느슨히 감았을 때 왠지 저혈압일 것 같은데 고혈압이래요. 왜? 커프에 공기가 너무 많이 들어가면 고혈압이 된다. 공기가 많이 들어가서 고혈압이 된다고 기억하시라고요. 식사 직후, 흡연 직후에도 혈압이 높다.
입원 환자 빈 침상 준비하는 순서. 밑고반 윗담침. 이것도 제가 만든 거예요, 여러분. 밑고반 윗담침, 밑혼이불 고무포 반혼이불 윗혼이불 담요 침상포. 이거 어떻게 외웁니까? 밑고반 윗담침. 미고반에 갔어. 미술 그리는 고등학교에 갔어. 윗담침, 위가 다쳤다, 위다침. 이렇게까지 제가 암기시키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cradle은 어디다 나와요? 밑고반 크 윗담침이에요. 반옷이불과 윗옷이불 사이에 cradle 침상, 화상침상. 이거 아시죠? 사람 밑에 있고 이렇게 cradle 놓는 거. 밑고반 크 윗담침입니다. 금식 필요한 검사, 위기바 정상간 공기 대. 이것도 귀간조가 원조입니다. 마구잡이로 따라하시면 안 돼요. 위내시경, 위관조영술, 기관지경, 바륨관장, 정맥신우 촬영술, 상부 위장관 촬영술, 간기능 검사. 아까 간기능 검사 뭐라고 했어요? ALT라고 했잖아요. 공복시 혈당 검사, 기초신진 대사율 측정, 대장내시경. 우리가 상식적으로 위내시경, 대장내시경은 금식하고 하는 거 알고 있습니다. 아시죠? 그리고 나서 위관 조영술, 뭐 위를 뭔가 봐. 그러면 굶어야겠지. 뭐 이 정도. 공복시 혈당 검사는 공복을 검사하는 거니까 굶어야겠지. 아시겠죠? 정맥 신우 촬영술, 이것도 굶습니다. 위기바 정상간 공기 대, 위기내시경, 위관조영술, 기관지경 검사, 바륨관장, 정맥 신우 촬영술, 상부 위장관 촬영술, 간기능 검사, 공복시 혈당 검사, 기초신진 대사율 측정, 대장 내시경은 다 금식을 한다. 거의 다 금식 8시간 이상인데 기관지경 검사 4시간 이상 한다. 헷갈리면 안 돼요. 국시에 나왔잖아요. 분만 후 수유 계획이 없는 산모, 유방울혈이 생겼다. 어떻게 해주냐? 젖을 안 먹인다고 했습니다. 계획이 없어요. 그러면 그냥 붕대로 칭칭 감고요. 얼음 주머니로 스탑 시켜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젖을 먹여야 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요거 중요합니다. 거의 다 끝나가요. 좀만 참자고요. 저도 힘들어요. 수유부 애기한테 젖을 먹여야 됩니다. 유방울혈 시 어떻게 해야 돼요? 유두균열 시, 유방염 시 다 젖을 먹이는데 뭐를 젖을 먹이면 안 돼요? 유두가 균열됐어요. 여러분 유두가 뭐예요? 젖꼭지 아닙니까? 젖꼭지가 균열이 됐을 때는 이게 아프면은 항생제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24시간에서 48시간 하루 이틀만 젖을 안 먹이는 건 젖꼭지 균열입니다. 그래서 유두 균열이에요. 이때만 젖을 안 먹이고 나머지는 무조건 다 먹인다. 이게 답이에요. 아시겠죠? 수유부는요, 유방 우열이 있어. 이렇게 우열 막 뭉치는 거 아닙니까? 전 몸살 아니에요? 이때 자주 수유를 하래요. 아파도 더 하래요. 수술 환자들 조기 이상시키는 거랑 똑같아요. 일단 찬물 먼저 찜질해요? 더운 물 먼저 찜질해요? Cool and hot이에요. CH. 찬물 찜질한 다음에 애기한테 먹으려면 약간 젖이 돌아야 되니까 더운 물로 찜질한다 이것입니다. 수유 전에 깨끗한 수건으로 유두 닦고, 그렇지만 이 유두를 비누로 닦지는 않는다고 하죠. 그리고 감염된 유방을 비워주는 게 좋다. 자주 먹여라. 비수유부는요, 무조건 붕대로 칭칭 감으래요. 젖이 안 나오게. 탄력 붕대.
탄력붕대로 유방 묶어줘라. 얼음찜질 또는 뭐 냉찜질 해준다 이거예요. 유두균열, 젖꼭지에 균열 있는 것만 스탑시키자. 항생제 먹습니다. 상처 나을 때까지 젖 짜내고 아기를 먹이는 게 아니에요. 하루 이틀 수유를 금한다 금한다. 뭐 유두균열일 때, 젖꼭지 균열일 때 이거 중요하죠. 그리고 연고 바릅니다. 상처 치유해야 되니까. 유방염도 염증도 계속 수유하래요. 그러니까 젖을 안 먹이는 건 젖꼭지 균열, 유두 균열밖에 없다는 거 여러분. 틀리시면 안 돼요. 심첨맥박 진짜 국가고시 자주 나와요. 측정하는 동안 맥박수, 맥박의 정도와 규칙성을 평가하래요. 한 명이 재는 거는 심첨맥박이고요. 두 명이 하나는 심첨, 하나는 요골에 재는 게 심첨 요골 맥박입니다. 아시겠죠? 심첨 맥박은요, 맥박 결손 시에도 잽니다. 심첨 요골 맥박은요, 2인 1조로 재라. 약어, 국가고시용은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가 배우는데 모르면 답답하니까 중요한 것만 짚어드릴게요. BID, TID, QID가 있습니다. 그냥 QD는요, 하루에 한 번이에요. BID, 여러분 bicycle, 바이크, 자전거 아닙니까? 이 자전거 바퀴 뭐 몇 개예요? 두 개죠. 그래서 하루 두 번이에요. TID, triple, triple은 뭐예요? 트라이앵글 아닙니까? 하루 세 번이에요. QID, quarter가 뭐예요? 4등분 아닙니까? 하루에 네 번이에요. QOD, 격일이래요. PO와 NPO, PO 입으로 먹여라. NPO, no PO, not PO. 경구로 먹지 말아라. 금식이 NPO입니다. 우리 병원에서 일하는데 charting에 NPO. 금식 환자인데 아, 제가 오늘 빵 좀 사왔는데 드실래요? 주면 됩니까? 큰일 나요. 큰일 나. 피내 주사 ID, 내 ID는 그랬죠? 피내 주사 여기 이렇게 팔에다가 조금 넣어놓고 부풀으면 항생제에 알러지 있나 없나 아는 거죠? IM 엉덩이 주사예요. 머슬이 근육 아니겠어요? IV 정맥 주사예요. vein이 정맥 아니겠어요? 식전 AC, 식후 PC, 식후 PC방 가자. 식후 PC 이 정도입니다. PRN 필요시마다. 그리고 OD 우측 눈, OS 좌측 눈, 뭐 OU 양쪽 눈 이 정도예요. 여러분 그냥 NPO 정도는 알아야 된다. 이 금식 환자한테 먹일 거 먹이면 큰일 난다는 거. 우리나라 진료비 지불제 중에 뭐가? 환자 진료 시 진찰료, 검사비, 처치비, 약품비, 재료비 다 그냥 가격 매겨서 진료비를 차후에 사후에 청구하는 게 뭐죠? 행위별로 매기는 거니까. 행위별 수가제. 우리나라는 행위별 수가제랑 포괄수가제를 하는 나라예요. 포괄수가제 7개의 질병군 있었죠? 뭐 백내장, 제왕절개, 자궁적출, 뭐 맹장, 치질 이런 거 있었잖아요. 임신부에게 가장 많이 빈발하는 질염은요, 모닐리아 질염, 칸디다증이다.
맨 마지막 장입니다. 국민의료비가 왜 증가할까요? 의료기술이 발전하니까요. 만성질환이 급증하니까요. 노인인구가 많아지니까요. 전국민 건강보험이죠. 강제적으로 지역, 직장, 우리나라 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강제적으로 건강보험료 뛰어갑니다. 교통수단이 발달했어. 그냥 내가 지방에서도 서울대학병원 오잖아요. 의료교육비가 상승했다. 이런 원인들로 인해서 국민의료비가 증가한다. 이거 국가고시용 아니에요. 모의고사에서 그냥 나온 거라서 짚어드리는 거예요. 항생제 과민반응 스킨 테스트는요. 피내주사로 하죠. ID. 약어죠? 내 아이디는 항생제 과민반응 스킨 테스트가 뭐예요? 우리 병원 가면요, 여기 팔뚝에다가 약 조금 넣고 기다렸다가 부풀어 오르면은 이 항생제 맞으면 안 되겠다, 알러지가 있네요, 이러지 않습니까? 등척성 운동 관절을 안 쓰는 거죠. 배척하는 거죠. 등장성 운동 힘 쓰는 거예요. 힘장, 등척, 길이척. 길이가 똑같아. 길이가 등에 같아. 부동어 아닙니까? 그러면은 힘만 쓰는 거는 등장성이다. 관절을 써라. 관절의 가동 범위를 보장한다. 힘만 깔짝깔짝 주는 거. 석고분대 환자. 기부스했어. 나 골다공증이야. 류마티스 관절염이야 하면은 등척성 운동한다는 거죠. 수축기 혈압이 낮게 측정됐을 때 팔 높이가 심장보다 높거나 커프의 공기를 빨리, 뭔 소리예요? 혈압이 정상적으로 측정되려면은요, 팔과 심장의 높이가 같아야 됩니다. 팔이 높으면은요, 혈압이 내려가요. 팔이 낮으면요, 혈압이 올라가요. 반비례예요. 여러분, 정상혈압 120에 80이죠? 고혈압은 140에 90으로 합니다. 저혈압은 90에 60 정도로 기준으로 알고 계셔야 돼요. 항상 이렇게 심장 위치랑 팔 높이가 같아야 혈압이 정상으로 나와요. 팔이 높으면 혈압이 낮고 팔이 낮으면 혈압이 높고 반비례로 나옵니다. 아시겠죠? 이거 국가고시 많이 나와요. 뭐 혈압을 이렇게 측정하려고 할 때 이 팔꿈치 접히는 부분에서 2에서 5cm 위에다 해라. 뭐 실질적으로 5cm까지는 안 올라가더라고요. 커프 폭 너비 가로예요, 세로예요? 이 세로 길이입니다. 이게 12에서 14cm 정도가 좋다는 거예요. 애기들은요, 8에서 10cm. 왜? 팔이 짧으니까. 상완의 길이가 짧으니까. 이렇게 한다는 거. 그리고 이거 뭐 이것까지는 국가고시용은 아닌데 bladder라고 해서 이 혈압계 여기 이렇게 안에 이는 여기 이렇게 풍선 같은 거 들어있지 않습니까? 뽁뽁이 같은 게 이 속에 들어있어요. 이게 부풀면서 혈압 재는 건데 이게 커프 크기가 너무 좁으면 혈압이 높게 나오고 커프 크기가 너무 넓으면 혈압이 낮게 나와요. 그래서 똑같은 혈압계로 잰다고 하면은 이렇게 팔뚝이 굵은 사람은 혈압이 높게 나오고요. 이렇게 팔뚝이 또 얇은 사람은 혈압이 낮게 나옵니다. 그래서 자기한테 맞는 팔뚝 두께에 맞는 혈압계를 고르셔야 돼요. 이것까지는 국시에서 안 나오니까 패스. 혈압이 높은 경우 기억할게요. 커프의 크기가 너무 좁아. 이런 경우죠. 그런 경우 또 팔 높이가 심장보다 낮으면 높게 나온다고 했어요. 혈압 계속 재면 안 돼요. 쉬었다 재야 돼요. 반복 측정했을 때 높게 나온다. 커프를 느슨히 감았을 때 왠지 저혈압일 것 같은데 고혈압이래요. 왜? 커프에 공기가 너무 많이 들어가면 고혈압이 된다. 공기가 많이 들어가서 고혈압이 된다고 기억하시자고요.
식사 직후, 흡연 직후에도 혈압이 높다. 입원 환자 빈 침상 준비하는 순서 밑고반, 윗담침. 이것도 제가 만든 거예요, 여러분. 밑고반, 윗담침, 밑혼이불, 고무포, 반혼이불, 윗혼이불, 담요, 침상포. 이거 어떻게 외웁니까? 밑고반, 윗담침. 미고반에 갔어. 미술 그리는 고등학교에 갔어. 윗담침, 위가 다쳤다, 위다침. 이렇게까지 제가 암기시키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cradle은 어디다 나와요? 밑고반, 크, 윗담침이에요. 반옷이불과 윗옷이불 사이에 cradle 침상, 화상침상. 이거 아시죠? 사람 밑에 있고 이렇게 cradle 놓는 거. 밑고반, 크, 윗담침입니다. 금식 필요한 검사, 위기바 정상간 공기 대. 이것도 귀간조가 원조입니다. 마구잡이로 따라하시면 안 돼요. 위내시경, 위관조영술, 기, 기관지경, 바, 바륨관장, 정, 정맥신우 촬영술, 상, 상부 위장관 촬영술, 간, 간기능 검사. 아까 간기능 검사 뭐라고 했어요? ALT라고 했잖아요. 공, 공복시 혈당 검사, 기, 기초신진 대사율 측정, 대, 대장내시경. 우리가 상식적으로 위내시경, 대장내시경은 금식하고 하는 거 알고 있습니다. 아시죠? 그리고 나서 위관 조영술, 뭐 위를 뭔가 봐. 그러면 굶어야겠지. 뭐 이 정도. 공복시 혈당 검사는 공복을 검사하는 거니까 굶어야겠지. 아시겠죠? 정맥 신우 촬영술, 이것도 굶습니다. 위기바 정상간 공기 대, 위기내시경, 위관조영술, 기, 기관지경 검사, 바, 바륨관장, 정, 정맥 신우 촬영술, 상, 상부 위장관 촬영술, 간, 간기능 검사, 공, 공복시 혈당 검사, 기, 기초신진 대사율 측정, 대, 대장 내시경은 다 금식을 한다. 거의 다 금식 8시간 이상인데 기관지경 검사 4시간 이상 한다. 헷갈리면 안 돼요. 국시에 나왔잖아요. 분만 후 수유 계획이 없는 산모, 유방울혈이 생겼다. 어떻게 해주냐? 젖을 안 먹인다고 했습니다. 계획이 없어요. 그러면 그냥 붕대로 칭칭 감고요. 얼음 주머니로 스탑 시켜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젖을 먹여야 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요거 중요합니다. 거의 다 끝나가요. 좀만 참자고요. 저도 힘들어요. 수유부, 애기한테 젖을 먹여야 됩니다. 유방울혈 시 어떻게 해야 돼요? 유두균열 시, 유방염 시 다 젖을 먹이는데 뭐를 젖을 먹이면 안 돼요? 유두가 균열됐어요. 여러분 유두가 뭐예요? 젖꼭지 아닙니까? 젖꼭지가 균열이 됐을 때는 이게 아프면은 항생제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24시간에서 48시간 하루 이틀만 젖을 안 먹이는 건 젖꼭지 균열입니다. 그래서 유두 균열이에요. 이때만 젖을 안 먹이고 나머지는 무조건 다 먹인다. 이게 답이에요. 아시겠죠? 수유부는요, 유방 우열이 있어. 이렇게 우열 막 뭉치는 거 아닙니까? 전 몸살 아니에요? 이때 자주 수유를 하래요. 아파도 더 하래요.
수술 환자들 조기 이상시키는 거랑 똑같아요. 일단 찬물 먼저 찜질해요. 더운 물 먼저 찜질해요. Cool and hot이에요. CH. 찬물 찜질한 다음에 애기한테 먹으려면 약간 젖이 돌아야 되니까 더운 물로 찜질한다 이것입니다. 수유 전에 깨끗한 수건으로 유두 닦고, 그렇지만 이 유두를 비누로 닦지는 않는다고 하죠. 그리고 감염된 유방을 비워주는 게 좋다. 자주 먹여라. 비수유부는요, 무조건 붕대로 칭칭 감으래요. 젖이 안 나오게. 탄력붕대. 탄력붕대로 유방 묶어줘라. 얼음찜질 또는 뭐 냉찜질 해준다 이거예요. 유두균열, 젖꼭지에 균열 있는 것만 스탑시키죠. 항생제 먹습니다. 상처 나을 때까지 젖 짜내고 아기를 먹이는 게 아니에요. 하루 이틀 수유를 그만다 그만다. 뭐 유두균열일 때, 젖꼭지 균열일 때 이거 중요하죠. 그리고 연고 바릅니다. 상처 치유해야 되니까. 유방염도 염증도 계속 수유하래요. 그러니까 젖을 안 먹이는 건 젖꼭지 균열, 유두 균열밖에 없다는 거 여러분. 틀리시면 안 돼요. 심첨맥박 진짜 국가고시 자주 나와요. 측정하는 동안 맥박수, 맥박의 정도와 규칙성을 평가하래요. 한 명이 재는 거는 심첨맥박이고요. 두 명이 하나는 심첨, 하나는 요골에 재는 게 심첨 요골 맥박입니다. 아시겠죠? 심첨맥박은요, 맥박 결손 시에도 잽니다. 심첨 요골 맥박은요, 2인 1조로 재라. 약어, 국가고시용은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가 배우는데 모르면 답답하니까 중요한 것만 짚어드릴게요. BID, TID, QID가 있습니다. 그냥 QD는요, 하루에 한 번이에요. BID, 여러분 bicycle, bike, 자전거 아닙니까? 이 자전거 바퀴 뭐 몇 개예요? 두 개죠. 그래서 하루 두 번이에요. TID, triple, triple은 뭐예요? 트라이앵글 아닙니까? 하루 세 번이에요. QID, quarter가 뭐예요? 4등분 아닙니까? 하루에 네 번이에요. QOD, 격일이래요. PO와 NPO, PO 입으로 먹여라. NPO, no PO, not PO. 경구로 먹지 말아라. 금식이 NPO입니다. 우리 병원에서 일하는데 charting에 NPO. 금식 환자인데 아, 제가 오늘 빵 좀 사왔는데 드실래요? 주면 됩니까? 큰일 나요. 큰일 나. 피내 주사 ID, 내 ID는 그랬죠? 피내 주사 여기 이렇게 팔에다가 조금 넣어놓고 부풀으면 항생제에 알러지 있나 없나 아는 거죠? IM 엉덩이 주사예요. 머슬이 근육 아니겠어요? IV 정맥 주사예요. vein이 정맥 아니겠어요? 식전 AC, 식후 PC, 식후 PC방 가자. 식후 PC 이 정도입니다. PRN 필요시마다. 그리고 OD 우측 눈, OS 좌측 눈, 뭐 OU 양쪽 눈 이 정도예요. 여러분 그냥 NPO 정도는 알아야 된다. 이 금식 환자한테 먹일 거 먹이면 큰일 난다는 거. 우리나라 진료비 지불제 중에 뭐가? 환자 진료 시 진찰료, 검사비, 처치비, 약품비, 재료비 다 그냥 가격 매겨서 진료비를 차후에 사후에 청구하는 게 뭐죠? 행위별로 매기는 거니까. 행위별 수가제.
우리나라는 행위별 수가제랑 포괄수가제를 하는 나라예요. 포괄수가제 7개의 질병군 있었죠. 뭐 백내장, 제왕절개, 자궁적출, 뭐 맹장, 치질 이런 거 있었잖아요. 임신부에게 가장 많이 빈발하는 질염은요, 모닐리아 질염, 칸디다증이다. 맨 마지막 장입니다. 국민의료비가 왜 증가할까요? 의료기술이 발전하니까요. 만성질환이 급증하니까요. 노인인구가 많아지니까요. 전국민 건강보험이죠. 강제적으로 지역, 직장, 우리나라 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강제적으로 건강보험료 뛰어갑니다. 교통수단이 발달했어. 그냥 내가 지방에서도 서울대학병원 오잖아요. 의료교육비가 상승했다. 이런 원인들로 인해서 국민의료비가 증가한다. 이거 국가고시용 아니에요. 모의고사에서 그냥 나온 거라서 짚어드리는 거예요. 공부에는 왕도가 없다. 공부에는 순서가 없다. 나는 반드시 합격한다. 매일 저녁 귀간조한다.